자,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2021학년도 2학년 1학기 청소년 체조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반 1반부터 7반은 양승복 선생님이 이미 진행을 해주신 걸로 알고 있고, 저는 8반부터 10반까지인데, 저희는 그 오프라인 때 준비 운동을 해봤지만, 물론 이제 1반부터 7반은 그 대신 온라인으로 먼저 올라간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는 온라인으로 좀 늦게 올라갔는데, 여러분들이 집에서 동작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것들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집에서 충분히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청소년 체조란 체육의 생활화를 통하여 심신을 단련하고 나아가 청소년 체위 향상과 명랑하고 건전한 사회 기품을 조성하기 위한 체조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목적으로 만들어졌고요. 청소년 체조의 효과는 의자 생활로 굽어진 신체 자세를 바로 잡고 생활을 활기차게 하는데 효과가 크다. 그 다음에 청소년 체조는 각종 스포츠의 준비와 정리 운동 및 부위를 강화하는 데 유효한 운동입니다. 그리고 근력, 근지구력, 순발력, 유연성 등 체력 요소를 골고루 향상시킨 전신 운동이고요. 시설이나 용구, 장소의 구애 없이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개인의 신체 발달에 따라 운동의 질과 양을 알맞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뭐 이걸 한다고 해서 뭐가 활기찬 생활이 되겠냐라고 하면서 이제 비웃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저희 뭐 교실에서 해보시면 알겠지만 다 같이 하면 상당히 재밌어요. 땀도 약간 좀 날 수도 있고, 약간 호흡도 거칠어질 수도 있고, 약간 체온이 올라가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체조 대신 청소년 체조 하고 가셔도 돼요. 물론 이제 조금 부끄러울 수는 있는데 그거 좀 자신감이니까 여러분들 그냥 재밌게 해주시면 되고, 다음은 이제 하나하나 보면서 한번 볼게요. 그래서 오늘은 한 번은 10동작 들어가지 않고요. 다음에 6단계에서 6번부터 10번까지 들어갈 거예요. 오늘은 가볍게 뛰기, 팔 운동, 팔다리 운동, 가슴 운동, 옆구리 운동만 이렇게 5가지 동작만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볍게 뛰기는 일단은 층간소음에 조심하셔야 돼요. 이것도 역시 뒤꿈치에 너무 힘을 주고 뛰게 되면 뭐 아래층에서 쿵쿵거린다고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뒤꿈치 들고 약간 앞 그 발가락 쪽에 힘을 주고 최대한 가볍게 살포시 톡톡톡 뛰셔야 되지, 쿵쿵쿵쿵 뛰시면 아래층에서 올라옵니다. 그러면 괜히 이제 분쟁이 일어나니까 꼭 층간소음 조심해 주시고, 모든 동작은 16박자씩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에 다시 돌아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작은 항상 왼쪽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원칙이고요. 가볍게 뛰면서 뒤꿈치를 높게 올려주셔야 됩니다. 이때 복근에 힘을 주시고 하셔야 되고, 모든 운동과 동작들은 전신 운동에서는 복근에 힘을 항상 주셔야 돼요. 복근에 힘을 안 주고 하게 되면은 자세가 무너진다던가 혹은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든 동작은 복근에 꼭 힘을 주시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걸 하다 보면 지금은 거울 모드로 돼 있는데 동작들을 하다 보면 저희 이걸 보고 따라하다 보면 본의 아니게 왼쪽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오른쪽부터 헷갈려가지고 시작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거 좀 주의하셔야 되고, 나중에 영상 제출하실 때는 원래는 왼쪽이 원칙이긴 한데 그런 것까지는 저희가 막 감점을 주지 말자라고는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이왕이면 잘 알고 있어야 되니까, 남들 다 왼쪽으로 하는데 혼자 오른쪽으로 해서 부딪히거나 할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주의해서 처음부터 익힐 때 왼쪽에서부터 하는 거 익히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지금 뭐 어렵지, 동작 뭐 가볍게 뛰기는 어렵지 않죠. 제자리에 뛰면 좋은데 지금도 지금 바닥에 신발을 신고 있고 마룻바닥이다 보니까 이렇게 탁탁탁탁 소리가 나는데, 저희는 최대한 충격을 흡수해서 가볍게 소리가 안 나도록 나비처럼 나풀나풀거리게 뛰셔야 됩니다. 그리고 최대한 경쾌하게 뛰어주시면 됩니다. 힘있게 뛰어주시면 되고, 무릎을 앞으로 올리는 게 아니고 발꿈치를 뒤쪽으로 차주면서 약간 저희 이제 뭐 숭전 만화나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거 보면 뭐 공주님이 앞으로 뛰어가듯이 최대한 안정맞게 뛰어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역시 16박자로 하나부터 8, 그 다음에 다시 하나부터 8 이렇게 쉬어주면 됩니다. 이거는 지금은 왼발 오른발을 하나로 해가지고 8번, 8박자로 잡았는데 저희는 16박자라고 그냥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동작은 팔 운동인데 역시나 저희가 이제 청소년 체조는 모든 운동들이 이제 서서 하고 약간 경쾌한 리듬을 타기 때문에 층간소음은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8박자 후에 또 다시 반복이 됩니다. 다리는 가볍게 뛰기랑 동일하게 뒤쪽으로 최대한 저희가 가볍게 경쾌하게 뛰어주시면 되고, 시선은 손끝을 계속 따라가시면 돼요. 손끝을 따라가시면 되고, 팔은 두 박자씩 위로 두 번, 앞으로 두 번, 옆으로 두 번, 밑으로 두 번. 이때 고개도 역시 위로 할 때는 위 보고, 앞에 볼 때는 정면, 옆에 볼 때는 그냥 정면, 아래 볼 때는 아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번 다음 영상 보면서 다시 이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지금 영상은 다른 학교에서 다른 지역 아마 여자 선생님들이 모이셔가지고 여러분들이나 이제 학생들을 위해서 혹은 선생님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감사하게도 한 5분이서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그걸 이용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약간 여러 사람들이 동작마다 바뀌면서 하는데, 지금처럼 최대한 경쾌하게 위 두 번, 앞에 두 번, 옆에 두 번, 밑에 한 번, 다시 반복 들어와서 위 두 번, 앞에 두 번, 옆에 두 번, 밑에 두 번, 이런 식으로 반복하게 됩니다. 이 동작 보시면서 그냥 한번 보시고 뒤에도 이제 반복 동작이 있는데 그때 따라해 보셔도 되고, 그냥 여기서 바로 한번 따라해 보셔도 돼요.
자, 다음 동작은 팔다리 운동인데 팔은 앞 옆으로 흔들고 90도를 유지하셔야 돼요. 팔이 너무 위로 올라가거나 너무 안 올라가셔도 안 되고 무릎 반동을 이용해서 실시를 하시는데 팔과 다리는 동작이 조화롭게 따로 놀면 안 돼요. 팔이 내려갈 때 무릎을 굽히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 이거 할 때 혹시 집에서 하거나 뭐 방에서 몰래 좀 부끄러우니까 한다라고 했을 때 뭐 부끄럽지 않다, 난 괜찮다, 자신 있다, 떳떳하다 하는 친구들은 주변에 이제 안전하게 조성을 해주셔야 되지만 뭐 그렇지 않다, 그래도 뭐 가족들한테 조금 부끄러워서 못 보여주겠다, 방에서 몰래 숨어서 해야 된다 하는 친구들은 책상이나 주변 책상, 책장, 뭐 의자, 기타 등등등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잘못 팔을 흔들거나 크게 부딪혀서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주변에 내 가동 범위 안에는 최대한 안전하게 해주시고, 하실 때 양말을 신게 되면 미끄러워서 잘못하면 미끄러지거나 넘어질 수 있어서 항상 안전에 주의하시면서 주변을 최대한 위험하지 않는 환경으로 만들어 놓고 이런 거를 실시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팔다리 운동도 한번 영상 보면서 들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거 4번씩 8박자로 해가지고 반복인데 여기서 보셔서 알겠지만은 팔이 옆으로 갔다가 앞으로 내려주면서 앞으로 갈 때 무릎을 굽혀주죠. 약간 그 리듬을 아시면 돼요. 다시 돌아갈 때 앞에서 다시 내려주면서 옆으로 갈 때 역시 무릎을 굽혀주시면 되고, 이렇게 박자를 조금 맞추셔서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가슴 운동인데 다리는 two step으로 이동을 하고 팔은 굽히지 않고 크게 돌려주시면 되고요. 손바닥은 마주보게 하시면 되고요. 이거 같은 말이 두 개가 들어갔네요. 펴고 최대한 크게 돌려준다. 약간 방금 좀 버퍼링이 있었어요. 그리고 가는 방향의 다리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영상 한번 보고 들어갈게요. 그리고 이거는 좀 좌우 이동폭이 좀 크니까 여러분들이 여건에 맞춰서 크게 크게 움직여 주시면 되고, 내가 나중에 수행평가 제출을 할 때 내 방에서 할 건데 내 방에 조금 뭐 공간이 협소하다 하는 친구들은 옆으로 움직이는 그냥 스텝 정도만, 약간 반보 정도만 움직이고 제자리 스텝으로만 좀 해주셔도 돼요. 최대한 그 앵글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고, 내가 뭐 거실에서 할 거다, 혹은 내 뭐 부모님이 찍어주거나 내 동생이나 언니 오빠가 찍어준다, 그래서 앵글이 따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최대한 크게 크게 움직여주시면 되고, 방에서 내가 혼자 찍어야 되는데 앵글이 뭐 그렇게 화각이 그렇게 넓지 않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그냥 좌우로 움직이는 스텝 정도만 잡으시면서 제자리 최소한 동작은 좌우로 움직이는 건 최소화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거는 양팔을 벌려서 뒤로 쭉 두 번 튕겨줄 때 그때 무릎을 같이 굽혀주시면 되고요. 팔은 최대한 펴고 마치 우리가 대지의 기운을 받겠다, 하늘의 기운을 받겠다 이런 느낌으로 최대한 가슴을 펴고 얼굴 시선은 하늘 쪽을 바라보고 팔은 좌우로 쭉 넓게 펴서 온 기운의 그 우리 대지의 기운을 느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 햇빛의 모든 광합성을 내가 혼자 다 하겠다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혹은 집에서 한다라고 하면 형광등의 기운을 내가 다 받아내겠다, 내 형광등의 자외선을 내가 다 흡수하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최대한 동작은 크게 크게 해주시면 됩니다. 절대 혼자 한다고 부끄러워는 하지 마세요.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는 이제 옆구리 운동인데 팔은 펴고 귀에 옆에 붙이시면 되고 내미는 쪽 다리를 굽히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동작은 크게 하고 옆구리에 집중을 하고 팔이 내려갈 때 무릎을 굽혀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영상 한번 보고 실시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것도 역시 팔을 벌렸다가 내려갈 때 무릎을 반동해주면서 리듬을 타죠. 똑같이 여러분들도 팔을 내리는 타이밍에 무릎도 같이 내려주면서 같은 리듬을 타신다고 보면 됩니다. 이게 앉아서 대충 어깨로만 팔로만 이렇게 리듬을 타면 내가 생각보다 리듬 잘 타네, 이거 별거 아니네 해도 실제로 보면서 하면 이 박자나 이런 것들이 맞추는 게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일어서서 가볍게라도 큰 동작 안 하고 똑같이 큰 동작을 안 하고 최대한 작은 동작으로 따라 하시더라도 한번 일어서서 따라 해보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 영상은 처음부터 5번까지 한 번에 쭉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천천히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한번 동작을 한번 따라해 보세요. 따라해 보면서 내가 생각보다 박치구나, 혹은 내가 생각보다 리듬감이 있는 친구구나, 이걸 한번 느껴보시면 됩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동작은 그렇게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정에서 편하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동작들로 다 되어 있고 천천히 박자고 있고, 다음 영상은 저희 이제 수행평가 기준으로 좀 리듬감 있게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작년에 저희 그 윤소미 선생님께서 저희 체육관에서 촬영해 주신 영상인데, 그게 이제 저희 체육 그 수행평가의 박자예요. 그러니까 이 박자에 맞춰 가지고 여러분도 한번 따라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청소년 체조 가볍게 뛰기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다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슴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기서 이제 그 가슴 운동까지 했는데 여기 마지막에 끊기는 게 하필이면 이렇게 만세 동작으로 제가 끊겼네요. 근데 이제 윤소민 선생님도 이 앞에 제 촬영할 때 저랑 이렇게 다 있어가지고 최대한 이제 부끄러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최선을 다해 주셨고, 그리고 이게 동작이 노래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수행평가 제출할 때는 뭐 자신 있으시면 방금 이 앞에 시작할 때 여기 뒤에 배경음악 그 남자분이 이제 하시죠. 그리고 그 박자랑 노래 있는데 자신 있는 친구는 똑같이 모창해 주세요. 따라 불러주세요. 박자 하나 이렇게 해주시고, 그거 자신이 없다 하는 친구는 이 영상 올릴 거예요. 이거 저희 청소년 체조 영상을 올릴 거니까 그거 보고 그 노래를 틀어놓고 하셔도 되고 보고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건 저희 영상 제출해 준 거 보면 부끄러워서 동작이 작은 건지 혹은 몰라가지고 이걸 주춤주춤 하는 건지 이런 거는 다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연습은 하셔야 되고 연습은 많이 해주시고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맨 앞에 시작할 때 이제 리듬 타잖아요. 뒤꿈치 들면서 그것도 따라 해주세요. 이제 여기 동작에서는 그거는 빠져 있는데 처음에 이제 준비할 때 뒤꿈치 들어주면서 최대한 가볍고 이제 좀 깜찍하게 해주시죠. 그거 여러분도 최대한 경쾌하게 따라 해주셔야 돼요. 그게 이제 준비 운동 이제 준비 시작한다라는 포인트니까 그거 따라 해주시면 되고, 앞에 양서복 선생님이 이제 다른 반들은 그 온라인에서 앞에 그 먼저 영상을 올렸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서로 뭐 진도가 다른 건 아니고 동일하게 가고 기간도 역시 동일하게 가고 충분히 여유 있게 받을 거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거 앞에 안 올려줬는데 뒤에 안 올려줬는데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되고, 이거는 이제 저희가 받을 거는 아마 한 4월 말쯤 여유 있게 열어놓고 받으려고 해요. 동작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청소년 체조로 그렇게 길게 갈 생각은 없고요. 이제 좀 짧게 저희가 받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제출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저희가 추후에, 이거 영상은 넘기고 추후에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성복 선생님 지금 메일을 제가 그거를 메일 주소를 까먹어가지고 양성복 선생님을 지금 메일 주소를 빼놓고 제 것만 메일로 올려놓고 이렇게 돼 있는데, 혹시라도 뭐 궁금한 게 있다, 뭐 어떤 것들을 조금 뭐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 어떤 뭐 불편 불만 사항이 있다, 혹은 건의 사항이 있다라고 하는 거 있으면 등교 수업 할 때 양성복 선생님한테 뭐 여쭤봐도 되고, 혹은 저한테 메일을 주시면 제가 일단은 이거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메일이 없어서 질문이 좀 안 될 텐데 쌤 메일로만 해주시면 되고, 쌤 메일로 저희가 매일매일 혹은 실시간으로 계속 뭐 틈틈이 뭐 5분 단위, 10분 단위로 저희가 그 검색해서 확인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질문을 해놓고 뭐 왜 이렇게 빨리 안 오지? 라고 좀 불편사항일 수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매일매일 이거를 확인할 수가 없어서 저희도 수업 준비하고 이것저것 하면 할 수 없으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은 좀 여유 있게 두고 미리미리 좀 질문을 해주세요. 수행평가 제출하기 전에. 제출하고 나서 저희가 그걸 확인해버리고 이걸 수정해야 되면은 조금 여러 불편 상황이 있으니까 해주시고, 자, 무리한 연습이나 외부 연습을 지양해 주시기 바라고, 집에서만 연습을 해주시면 되는데 집에서도 뭐 무리하게 연습은 하지 마세요. 청소년 체조 완벽하게 해야 된다고 너무 경쾌하게 뛰다가 밑에서 아래층에서 올라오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은 가정에서는 최대한 층간소음 조심해 주시고, 주변에 뭐 다칠 수 있는 물건들은 좀 치워주시고, 밑에 뭐 앞전이까지 뭐 필기도구가 있거나 혹은 뭐 날카로운 것들, 뭐 목소리 같은데 찔 수 있는 것들, 혹은 너무 미끄러운 것들 이런 거 없이 항상 안전 조심해 주시고, 외부 외출 및 연습 시에 마스크 항상 착용해 주시고 세정제는 사용해 주세요. 외부 예를 들어서 주차장에서 내가 청소년 체조를 연습을 하겠다, 공원에서 하겠다, 뭐 하는 경우는 해도 좋습니다. 해도 좋지만 이때는 꼭 마스크나 세정제를 잘 사용하셔서 건강에 좀 주의하실 수 있도록 하시고, 앞서 말했지만 질문이나 건의사항은 일단 우선은 오프라인 때 뭐 양선봉 선생님한테 직접 말씀해 주셔도 되고 저한테 메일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추후 변경되는 학사 일정에 따라서 수업 내용 및 수행평가 계획이 변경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작년에는 수시로 좀 변경이 되긴 했지만, 계획이 잡았던 것보다 좀 변경이 되긴 했지만 올해는 큰 변경은 없을 거예요. 저희가 했던 것처럼 청소년 체조랑 홈트레이닝 요렇게만 나갈 거고, 그리고 저희는 그 이론 안전한 스포츠 생활 즐기기 그거 나갈 거고, 그거는 오프라인 때 오면은 바로 이제 시작할 거니까 교과서는 다 두고 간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등교하면은 바로 또 설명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항상 다 건강 조심해 주시고 집에서도 이거 청소년 체조 앞에 5단계까지는 꼭 꼼꼼하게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뭐 10단계까지는 마스터했다 하는 친구들도 영상을 미리 찍어주세요. 나중에 찍으려고 그러면은 까먹고 또 이게 또 은근히 또 귀찮아요. 이거 또 영상 올리고 또 홈트레이닝도 올리려고 하면 귀찮으니까 미리미리 찍어주시고 저희가 그거 공지로 여기에 제출해 주세요 하면 바로 제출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조심하시고 운동 열심히 하시고 공부 열심히 하시고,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